눈을 뜰 수 없을 만큼 강한 아침 햇살이었다. 바닷물결에 부딪혀서 쏟아지는 빛이라 그런지 너무도 강렬했다. 겨우 눈을 뜬 준상이 방문을 열었다. 햇살을 받고 마당에 서 있는 유진의 모습이 눈부셨다. 시선을 느낀 유진이 돌아보자 따뜻한 준상의 미소가 유진을 사로잡았다.
뭐 하고 싶니?
꽤 번잡한 시골 시장의 한 식당에서 아침을 먹고 나온 준상이 유진에게 물었다. 딱 하루뿐이었다. 뭐든 해줄 수 있는 시간이.
그래? 그럼 우선 저 붕어빵 사줘.
준상은 기가 막혔다.
방금 밥 먹었잖아. 붕어 들어갈 배는 따로 있어.
준상이 붕어빵을 사러 가자 유진은 준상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하고 계속 준상의 모습을 쫓고 있었다. 준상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 누군가 유진을 툭 쳤다. 할머니였다. 할머니는 유진에게 짐을 들어달라고 부탁했다. 유진은 무심코 할머니의 짐을 들고 따라 나섰다. 생각보다 멀리 왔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준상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유진은 거리를 헤매기 시작했다. 준상도 유진이 보이지 않자 이리저리 찾아 헤맸다. 한 손에는 이미 식어서 딱딱하게 굳은 붕어빵 봉투를 쥐고 있었다. 정신없이 찾아다녔다. 예전에 산장에서 길을 잃은 유진을 찾아다녔을 때처럼 준상은 절박한 심정으로 유진을 찾았다. 시장 온 구석구석을 찾아다녔다. 한참을 찾아 헤맨 준상의 눈에 멀리서 헤매고 있는 유진의 모습이 들어왔다. 준상은 화가 났다. 눈물이 날 정도로.
없으면 그 자리에서 기다려야지.
두 사람은 시장을 벗어나 다시 바닷가 근처로 갔다. 눈부신 햇살을 받은 은빛 비단 물결이 끝없이 출렁대는 곳이었다. 준상의 눈치를 살피던 유진이 바다에다 시선을 둔 채 별이 떨어진 폴라리스 목걸이를 만지작거리며 입을 열었다.
이 목걸이 별이 떨어져 버렸다. 그래서 내가 어제 오늘 그렇게 길을 헤매고 다녔나 봐. 고쳐야겠어.
아, 이럴 수 있다니. 유진에게 선물한 폴라리스 목걸이가 자신의 미래를, 유진의 미래를 알려주다니. 순간 준상은 깊은 우물 속으로 던져지는 동전이 된 기분이었다. 이런 것을 운명이라 한다면 거절하고 싶었다.
유진아, 그 목걸이 다시 줄래? 내가 고쳐줄게.
준상은 모든 마음을 숨긴 채 유진에게서 그것을 빼앗고 싶었다. 미래를 점치는 물건도 싫었고 나중에 유진이 준상을 기억할 만한 물건도 싫었다. 유진은 지금까지 많은 고통을 받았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준상은 더 이상 안 된다고 생각했다.
그래 줄래? 고쳐서 빨리 돌려줘.
준상은 유진의 목에서 목걸이를 풀어 처음처럼 다시 자신의 손으로 옮겼다. 이제 유진에게 남아있는 자신의 흔적은 아무것도 없었다. 고쳐서 빨리 돌려달라는 유진의 목소리가 자꾸만 가슴을 때렸다. 해가 떨어져 수평선에 걸렸을 때쯤 두 사람은 민박집으로 돌아왔다. 아무것도 모르는 유진은 여전히 준상의 눈치를 살폈다. 길 잃어버린 일로 준상을 화나게 만든 것이 내내 마음에 걸렸다. 하지만 준상이 자신에게 처음 화를 낸 것이 속상한 것만은 아니었다. 준상이 들으면 더 화낼 일이지만 사랑을 확인받은 것 같아 은근히 기분 좋았다.
준상아, 내일은 뭐 할까?
생각에 잠겼던 준상은 유진에게서 내일이라는 말을 듣자 착잡한 마음에 고개를 흔들었다. 그리고 조용히 유진의 이름을 불렀다.
유진아.
이름을 부르고 난 준상은 다른 말이 나오지 않자 어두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입을 열었다.
너 앞으로는 길 다니다가 딴 생각하지 마. 길 잘 잃어버리잖아. 딴 생각도 하지 말고 신기한 거 봤다고 금세 한눈 팔지 말고 물건 같은 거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고 거절하는 법도 배우고 그리고
너 진짜 이상하다. 어디 멀리 가는 사람처럼. 그리고 왜 나쁜 것만 말하니? 좋은 점은 없어?
좋은 점 없어.
준상은 목이 메었다. 착하고 순수하기만 한 유진을 어떻게 해야 할지. 유진은 어느새 잠이 들었다. 내일은 무엇을 할 것인지 꿈속에서 생각하겠다며 일찍 자리에 누웠다. 잠이 든 후에야 마음껏 바라볼 수 있는 얼굴이었다. 마지막 밤, 그리고 이 모습이 끝이어야 했다. 다시 우연이라도 만나지 말아야 하고, 보고 싶어 괴로워하지도 말아야 하고, 그 집 앞을 서성이지도 말아야 한다. 세상 어딘가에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 위안을 삼아야 하고, 아픈 기억을 끌어안고 몸부림치지도 말아야 한다. 세상에 태어나서 유진을 만나 유진과 주고받았던 사랑만으로도 감사하고, 죽을 만큼 힘들어도 살아야 할 이유를 찾아서 살아야 한다. 너무 환하게도 웃지 말고, 너무 슬픈 표정도 짓지 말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
미안해. 약속 지키지 못해서. 하지만 꼭 다음 세상에서는 그 약속 지킬게. 곁에 없는 것만으로도 사는 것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살아볼게. 살게. 그러니 너도 그렇게 살아. 꼭.
유진아, 미안해. 준상은 잠든 유진의 뺨에 작별 인사를 하고 떨어지지 않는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다. 하늘과 땅이 맞닿은 듯한 겨울 밤바다의 출렁임은 매섭지도 않으면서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릴 것처럼 을씨년스러웠다. 준상은 유진이 준 앞면으로만 된 동전을 꺼내들었다. 그리고 하늘 높이 던졌다가 잡았다. 동전을 쥔 자신의 주먹을 내려다보던 준상이 잠시 망설이다 동전을 바다 저 멀리로 던져버렸다. 일회용 카메라도 폴라리스 목걸이도 모두 바닷속으로 던져버렸다. 을씨년스런 밤바다가 일순간에 모든 추억을 삼켜버렸다. 준상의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를 악물고 참아보려고 했지만 준상은 모래바닥에 주저앉고 말았다. 밤바다의 출렁임이 준상의 가슴을 사정없이 후려쳤다.
서재에 앉은 김진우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잊으려는 듯 고개를 저었다. 강미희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다. 정현수가 결혼하던 날이 기억났다. 결혼식 직후 물에 빠져 죽으려던 강미희를 김진우가 건져냈다. 생을 포기하려고 몸부림치던 강미희를 달래며 김진우는 강미희와 하룻밤을 지냈다. 물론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강미희와 하룻밤을 보낸 것은 아니었다. 강미희가 바라보는 사람이 정현우였을 뿐 김진우는 어려서부터 강미희를 좋아했고 사랑했었다. 그날 이후 강미희는 도망치듯 고향을 떠났다. 그래서 김진우는 준상이가 자신의 아들이 아닐까 생각했었다.
준상이 그때 이미 가졌던 거니?
김진우는 카페에서 만난 강미희를 향해 물었다. 강미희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난 네가 단순히 현수를 빼앗겨서 죽으려고 했는 줄 알았어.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 넌 그때 이미 준상이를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죽으려고 했고 얼마 전에 준상이를 만나고 나서야 알 수 있었다. 현수 아이라는 거. 왜 말하지 않았니? 그렇게 좋아했으면서 왜 현수한테 말하지 않았어? 현수 잡고 싶어 했잖아. 준상이 가진 거 말했으면 현수 떠나지 않았을 거야.
옛날을 회상하듯 김진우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강미희가 입을 열었다.
너와 현수의 차이가 뭔지 아니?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상대방의 말을 다 믿어준다는 거야. 넌 날 사랑했지만 현수는 날 사랑하지 않았어. 그게 현수와 너의 차이야.
김진우는 눈을 가늘게 떴다. 정현수와 자신의 차이라. 고민을 하고 있는데 상혁이 서재로 들어섰다.
준상이는 유진이와 남매라는 거 언제부터 알고 있었다니.
김진우가 지친 듯 앉아있는 상혁에게 물었다.
얼마 전에 기억이 돌아와서 알았나 봐요.
뜻밖의 말이었다. 그렇다면 준상의 옛 기억 속에도 자신과 유진이 남매였다는 사실이 각인되어 있었단 말인가. 김진우는 강미희가 준상에게 아버지에 대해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었다.
글쎄요.
상혁은 아직도 믿을 수 없었다. 떠난 준상이를 부르며 목 놓아 통곡하던 유진의 모습이 떠올라 자꾸만 가슴이 아파왔다.
차라리 이럴 줄 알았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유진이를 보내지 말았어야 했다. 그랬다면 이런 안타까운 일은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상혁이 서재를 나서려는 순간 김진우가 상혁을 돌아보며 물었다.
준상이와 유진이 나이 차가 있을 텐데 어떻게 같은 학년이냐? 네, 같은 학년이었어요.
순간 김진우의 표정이 낯빛으로 변했다. 박지영은 상혁이 김진우의 서재로 들어서자 음료수를 준비해서 서재로 향했다. 서재로 들어가려는 순간 서재에서 새어나온 엄청난 비밀이 박지영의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만들었다. 그 말을 들은 박지영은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런 출생의 비밀을 안고 있는 유진이 더 이상 상혁의 근처를 맴돌게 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박지영은 유진이 상혁의 삶 속에 끼어드는 것을 원치 않았다. 처음부터 유진을 달가워하지 않았던 박지영으로서는 오히려 잘된 일이었다. 다음 날 박지영은 부지런히 외출 준비를 했다. 유진은 집에 있었다.
어머니, 차 드세요.
어머니라는 소리가 귀에 거슬린 박지영이 유진을 싸늘하게 바라보았다.
이젠 어머니 아니지.
유진은 죄송하다는 말을 하며 고개를 떨구었다. 그런 유진을 바라보던 박지영이 냉정하게 말문을 열었다. 결혼 문제라면 그럴 필요가 없다고. 그 일 때문에 죄송하다는 말을 들으러 온 것은 아니었다. 계속해서 상혁이를 만나는 이유를 듣고 싶었다. 상혁이를 필요할 때마다 끌어들이는 그런 존재로 여기고 있는 것이 못마땅했다. 박지영은 유진이 준상과 사귀다 헤어진 연유도 들어서 알고 있었다. 하지만 유진이 상혁이를 끌어들여 위로받으려 한다는 것은 박지영으로서는 용납할 수가 없었다. 상혁이와 유진이의 인연은 이미 끝난 인연이었다. 준상이와 유진이가 남매가 아닌 더한 무엇이라 할지라도 상혁이는 안 될 소리였다. 박지영의 말을 듣던 유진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준상이란 청년하고 네가 남매라는 거 얘기 들었다. 나도 충격이 컸다. 원망하고 싶으면 네 아버지를 원망해야지. 우리 상혁이를 끌어들이면 되겠니? 뭐라고 하셨어요? 준상이하고 저하고 다시 말씀해 주세요. 뭐라고요?
마지막 모습. 모든 것이 잘 되어서는 안 된다. 세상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잘 된다면 사람들은 고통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갈 테니까. 모든 일이 잘 돼야 한다고 억지를 쓸 이유는 없다. 하지만 그것이 헛된 바람, 지나친 욕심이 아니라면 어느 누구도 행복할 권리는 있다. 하지만 유진은 아니었다. 유진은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 박지영의 입을 통해 자신과 준상이 남매라는 사실을 전해들은 유진은 믿을 수 없는 사실을 확인해야만 했다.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을 확인해야만 했다. 택시에서 내린 유진은 준상의 집을 향해 정신없이 달려갔다. 뿌옇게 흐려진 눈으로 빠르게 계단을 올라가다 다리를 겹질러 주저앉았지만 이를 악물고 다시 일어났다. 마음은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을 믿고 싶은데 온몸이 자꾸만 사시나무처럼 떨렸다. 급한 마음에 주먹으로 문을 두드렸다. 한참 만에 문이 열렸다. 강미희였다.
정말인가요? 정말로 준상이가 우리 아빠 아들인가요?
집 안으로 들어선 유진은 자신을 외면하는 강미희를 똑바로 쳐다보며 온몸을 떨었다.
아니죠. 아니죠. 우리 아빠 아들 아니죠.
유진은 여전히 자신을 외면하고 있는 강미희에게 매달려 울부짖었다. 아니라고, 그렇지 않을 거라고. 유진은 다시 준상의 집을 뛰쳐나올 수밖에 없었다. 강미희는 울부짖는 유진에게 준상이를 포기하라고, 아무 일도 없던 일로 해달라고 냉정하게 잘라 말했다. 다시 거리를 헤매는 유진의 발걸음이 휘청거렸다. 아주 무서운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았다. 꿈이 아니고서야 이런 엄청난 일이 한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일어날 수는 없었다. 유진은 10년 동안이나 준상을 죽은 사람으로 가슴속에 묻고 살았었다. 그런데 살아있는 준상을 만나 크고 작은 오해 끝에 겨우 그라는 사실을 확인했지만 그는 과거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자신의 곁을 떠나려 했었다. 그가 함께했던 시간을 기억하지 못한다 해도 그를 보낼 수 없었는데 교통사고를 당해 또다시 의식의 끝을 잡고 오락가락했었다.
기적처럼 준상의 의식이 돌아왔고 기억을 하나하나 찾기 시작했다. 그런데 부모님들의 반대가 두 사람 사이를 힘들게 만들더니 그것도 모자라 이제는 서로 사랑하는 두 사람이 남매라니. 정말 벌을 받고 있는 것일까? 아직 벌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하나님의 벌치고는 너무 가혹한 형벌이었다. 누군가를 목숨처럼 사랑하는 것이 벌을 받을 만큼 잘못한 것이라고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제발, 제발 꿈이었으면. 유진의 휘청거리는 걸음이 마르시안 앞에서 멈췄다. 죽을 것처럼 몸이 말을 듣지 않았지만 죽을 힘을 다해 계단을 올라갔다. 비서가 이사님 안 계십니다 라는 말도 무시한 채 유진은 준상의 방문을 열었다. 초췌한 얼굴로 의자 깊숙이 앉아 김 차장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준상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김 차장을 내보낸 준상은 자신을 뚫어져라 바라보는 유진을 향해 싸늘하게 말했다. 그렇게 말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듯이.
여기까지 웬일이니? 상혁이한테 전한 말 듣지 못했니? 그러니 불쑥불쑥 찾아오지 마.
준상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긴 한숨 끝에 말을 이었다.
그리고 나 이제 미국 간다.
준상이 힘들게 말하는 것을 너무도 잘 아는 유진은 아무 말을 할 수가 없었다.
안 되는 일이야. 괜히 애쓰지 마. 왜? 왜 안 되는데? 널 사랑하지 않아.
적절한 이유가 아니었다. 하지만 준상은 유진을 외면하며 그것만큼 적절한 이유가 없다는 듯 말했다.
거짓말. 거짓말이 아니야.
준상은 고개를 돌려 유진의 얼굴에 시선을 고정시켰다. 혹시 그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거짓말이잖아. 사랑하잖아. 사랑하면서 우리 그냥 사랑하면 안 되는 거니? 유진이, 너 정말이니?
차마 그렇다고 말할 수 없는 준상이 고개를 끄덕였다. 동시에 참고 있던 눈물이 한꺼번에 준상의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잠시 준상의 얼굴을 바라보던 유진이 버틸 힘을 잃어버린 듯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준상이 다가서려 의자에서 일어났다. 그러나 다가설 수가 없었다. 오지 말라고, 다가오지 말라고 몸부림치는 유진과의 거리가 너무도 멀었다. 준상의 자리에서 유진이 있는 곳까지 천리길은 돼 보였다. 한번 시작된 울음은 좀처럼 멈출 수 없었다. 이 길고 어두운 터널 속에 갇힌 한 쉽게 그칠 울음이 아니었다. 준상은 같은 말만을 반복했다. 제발 그만하라고. 유진은 가도 가도 모래뿐인 사막 위에 서 있는 느낌이었다. 바람도 나무도 사람도 없는 사막. 그런 사막 위에서 이해할 수 없는 사실을 이해하려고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혼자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발길 닿는 대로 몸을 맡긴 유진이 도착한 곳은 춘천 집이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불안한 표정으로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있던 어머니의 표정이 환해졌다. 내내 마음에 걸리던 유진이 집으로 찾아온 것만으로도 유진의 어머니는 마음이 놓였다. 유진이 와락 눈물을 쏟았다. 어머니는 유진이 왜 우는지 설명하지 않아도 알고 있었다. 어머니의 얼굴에는 유진의 긴 울음이 그치기를 기다려주는 넉넉한 사랑이 가득했다. 어머니는 유진이 서러움 가득 뿌옇게 뿜어져 나오는 눈 속에서 울음을 쏟아내었던 것처럼 마음껏 울 수 있도록 넉넉한 품에 꼭 품어 안아주었다. 다른 사람들이 유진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도록 감싸주었고 그 이유도 묻지 않았다. 어머니는 유진이 준상과 헤어진 이유가 모두들 부모 때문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단 한 가지, 준상이 유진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사실만은 알 수 없었다. 아직도 아버지를 사랑하느냐는 유진의 말에 어머니는 아버지와 유진, 희진이 당신의 전부라고 말했다.
유진은 자신이 알고 있는 사실을 어머니에게 말할 수는 없었다. 아버지가 밉다는 말이 전부였다. 아버지만을 사랑한 어머니의 마음도 모르고 아버지는 어쩌면 그런 엄청난 일들을 이 하늘 아래 던져놓고 돌아가셨을까.